서울 종로에서 57년 된 노포가 체인점화되어서 익산 영등동에 개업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본 곳은 바로 계림닭도리탕. 서울에서 태어나서 유년 시절과 20대 후반까지 서울 생활을 하던 나는 어릴 때도 맛집에 관심이 많았는데 종로 쪽에는 진짜 셀 수도 없이 노포들이 많이 있거든. 평균 40년 이상의 노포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 중에 하나겠거니 하고 알아보니까 마늘 닭도리탕으로 유명한 집이더란 말이지. 우리는 닭도리탕 소자에 계란말이를 주문했는데 닭도리탕 위로 수북하게 쌓아올려진 간마늘을 보고 깜짝 놀랐어. 와, 이 정도면 이거 오버 아닌가? 거기다 닭도리탕에 콩나물까지 넣어 먹는다고? 일단 일반적이지 않은 이 닭도리탕에 나는 약간의 의구심마저 들었는데 국물을 한 입 먹어보니 생각보다는 괜찮은데? 뭔가 비교하자면 닭 한 마리 칼국수 같은 맛에 고춧가루 다대기 양념을 한 맛이라고 하면 적당하려나? 국물이 가볍고 개운한 맛에 기존에 주로 먹던 묵직하고 걸쭉한 닭도리탕 국물과는 뭔가 상반되는 맛? 일단 닭고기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고 양이 많더라고. 아마도 호수가 비교적 큰 닭을 사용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 익은 마늘 맛이 좀 강하게 올라오는 편인데 나야 뭐 마늘 성애자라 괜찮지만 마늘 싫어하는 사람은 마늘을 걷어내고 끓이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. 뒤이어서 나온 계란말이는 주먹을 제외하고 내 팔뚝만한 것이 엄청 두껍고 맛도 괜찮은 편이었어. 솔직히 계란말이 맛없는 식당이면 뭐 할 말 다 했쥬. 총괄적으로 이 집을 말하자면 그동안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어오던 그런 걸쭉하고 진한 그런 닭도리탕이 아니라 개운하고 가벼운 국물의 닭도리탕이라기보다는 닭매운탕이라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 정도로 익숙하지는 않은 맛이라 생각이 드네. 서울에선 57년이라는 세월 동안 손님들 줄 세워가며 장사하던 곳인데 내 입맛엔 좀 생소했지만 이런 개운한 맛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?